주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함께 한 것을 축복합니다.
네.
아, 먼저 말씀을 한 절 읽고 그리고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팔 장 십사 절을 읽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두 집에는 거치는 돌, 거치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거민에게는 함정 올무가 되시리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셨으니 도구로, 막대기로, 지팡이로, 나팔로만 사용해 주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이사야서, 이사야서 팔 장에 기록된 말씀으로 시작해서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 함정 올무, 이것을 말씀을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이 종에게 너는 가서 이렇게 대언하라. 말씀을 신명기에 보게 되면 말씀을 빼거나 가감하지 마라. 신명기는 가감하지 마라 기록되어 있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읽어보게 되면 너희는 말씀을, 말씀을 더하지 마라. 이 예언의 말씀에서 더하는 자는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더하실 터이요, 이 책, 이 예언의 말씀을 제하는 사람들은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의 참여함을 제해버리시리라 했습니다. 엄청나게 두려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께서 이 종에게 말씀을 전할 때 너는 말씀에서 빼거나 더하지 말고 거기다 붙이지도 말고 다른 말 갖다 붙이지도 말고 그냥 그대로 전하라. 해서 이 종은 말씀을 그대로 전합니다. 먼저 우리가 전능하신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 기록된 대로 그대로 전, 이, 이 준비된 대로 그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두 집에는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거민에게는 함정 올무가 되시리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게 하시며 이 백성의 길로 행치 말 것을 내게 경성시켜 가라사대 이 백성이 맹약한 자가 있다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맹락하지 말고 에, 명약하지 말라. 맹약한 자가 있다 말하거나 말하며 그들의 또 두려워하는 것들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의 두려워하며 놀랄 자를 삼으라. 그가 거룩한 피할 곳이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두 집에는 거치는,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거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이 그로 인하여 거칠 것이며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걸릴 것이며 잡힐 것이니라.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나의 제자 중에 봉함하라. 이제 야곱 집에 대하여 낯을 가리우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미암은 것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경외하라는 것이야. 할렐루야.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서 팔 장에 기록된 말씀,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 함정 올무, 이 거치는 돌이 있다는 것입니다. 거치는 돌. 그러면 이 돌이 무엇을 보고 돌이라고 하느냐? 내가 그냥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면은 이것이 말씀이 거치는 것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그대로 또 어, 신약 성경에 가서 기록된 말씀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궤휼과 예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이들같이 순전하고 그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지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경에 기록하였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않은 자에게는 믿지 않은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그 돌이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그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순종하라 순종하라 하신 것인데 여호와를 순종치 아니함 아니하고 아니함을 만드는 것이라. 만, 순종치 못하도록 만든 것이라. 되는 것이 만드신 것인데 여호와를 순종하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를 하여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돌이키라는 것이라. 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신명기 신명기 십칠 장 십구 절에 기록되기를 너는 율법서를 내, 내 제사장 옆에 있는 율법서를 네 옆에 두고 평생토록 읽어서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울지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호와 경외하기를 성경을 읽어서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이 여호와를 왜 경외를 해야 되느냐? 예레미야로 예레미야 이 장에 기록되기를 너희가 네 악이 너를 책할 것이요 네 죄가 너를 잡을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왜 그러느냐? 네 마음에 여호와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배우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으되 내가 저희가 나를 경외하고 경외하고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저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언약을, 영영한 언약을 세워서 저희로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저희들에게 복을 주되 정신과 저 마음을 다하여 복을 주리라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아멘.
배워야 돼요. 그러면은 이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이 누구냐? 성경의 기록이 모세가 아니죠. 베드로, 베드로가 설명한 것처럼 예수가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 세상의 것을 주려고 예수께서 이 땅에 와서 죽어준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천국을 주려고 이 땅에 왔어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준 것은 내가 너희를 이렇게 죄를 지으면은 내가 이렇게 죽는 것처럼 너도 죽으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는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 함정 올무가 되도록 예수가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 함정 올무가 된다는 걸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걸 그걸 믿고 전능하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배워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께서는 전능하신 여호와를 전하러 왔어. 예수를 전하러 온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여호와를 전하러 온 것을, 여호와의, 여호와의 뜻을 행하러 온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안 배우면은 근데 순종치 아니하게 했는데 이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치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함정 올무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이 되도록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베드로전서에 기록되기를 정하신 것이요, 그게 넘어지도록 정하신 것이요. 예수를 믿음으로. 왜? 예수를 믿어갖고 그 넘어지고 거치는 돌이요 함정 올무가 된 것을 믿어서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그걸 함정 올무가 되었다는 걸 믿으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걸 믿고 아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는 우리가 바로 천국을 가지 못하고 전능하신 여호와를 섬겨야만이 천국 가는 걸 믿으시기를. 할렐루야. 천국 지옥 만드신 이도 여호와시요 천국 만드신 이도 여호와시라. 그러므로 여호와를 섬길 줄 알아야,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알아야 복도 받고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알아야 천국을 가는 것입니다. 이제 요한복음 삼 장, 삼 장 십육 절에 기록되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런데, 그런데 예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 있어요. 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나 보내신 이, 나 보내신 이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를 보내신 이가 누구신지요? 대답해 보시기를.
성령.
하나님이시라. 예수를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느니라. 할렐루야. 예수께서 예수께서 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내 말, 예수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전능하신 여호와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알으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것을 다 너나 나나 다 거치는 것을 하게 돼 있어요. 처음에는 우리가 처음 예수 믿은 이 박종남이도 뭐 구하라고 하면 아주 자신 있게 구하는 사람이야. 자신 있게 구해. 그래갖고 받아, 응답 받아. 그러는데 그 세상 것 썩어지고 불탈 것은 이 땅의 것을 구하는 것, 그것은 하늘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 천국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할렐루야. 저 하늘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찾으라. 저 영원한 것을 찾으라. 누가 이 땅의 것을 찾는 것을 그것을 누가 믿으리요? 누가 그걸 바라리요? 그거 너희가 실제로 영생을 영생 얻기 위해서 하늘의 소망을 갖다가 소망을 두고 구하는 자는 진실로 그것을 바랄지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늘의 것을 우리가 처음에는 다 세상의 것을 구하고 땅의 것을 구하고 육체 것을 구하고 이 썩어지고 불탈 것을 구하게끔 하나님이 시킨 것이라. 이게 시킨 거예요. 그걸 시켜놓고 이제 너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았으면 돌이키라는 거라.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는 것이라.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배워서 하나님 앞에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돌이키지 아니하면은 내가 저주로 땅을 칠까 하노라고 말라기 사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돌이켜야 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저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이 그냥 성 말씀을 드리면은 잘 안 믿으니까 성경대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순종치 아니함에 우리를 가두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몽땅 순종치 않게 가르쳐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죄 있다 함을 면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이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저희 죄를 어찌하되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하는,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저희도 긍휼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유하니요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뇨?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뇨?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뇨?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오고 주로 말미암고 여호와께로 돌아갑니다. 영광이 여호와께 세세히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뿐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한 데 가두셨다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믿으시기를. 할렐루야. 순종치 않은 데 가뒀다면 가두지 뭐요. 하나님의 말씀은 빼지도 못하고 더하지도 못해요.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더해서도 안 되고 빼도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믿어야 돼. 그대로. 내가 내가 무조건 나는 천국 백성이다. 할렐루야. 그것은 그것은 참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여 우리가 첫째는 첫째는 기도를 해야 돼요. 전능하신 여호와께 첫째는 기도를 해야 돼요. 그분을 섬기는 방법은 다른 것이 없어요. 경외하는 방법은 저녁에 그냥 무릎 꿇고 앉아갖고 여러분들이 누워서 기도하지 마시고 분명히 무릎을 내, 내 앞에 무릎을 꿇으리라 했어요. 그러므로 기도는 무릎 꿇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음, 그리고 헛은 기도 나오지도 않는 기도 뭐 세상 거 구하지 말아니 무슨 뭐 기도를 합니까? 그러면은 그냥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여호와여 찬송합니다. 음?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 주셨네. 여호와 이제 그래요. 그렇게 찬송하십시오. 찬송. 예? 찬송을 많이 하면은 하나님은 기뻐하셔. 그 찬송을 많이 하면은, 이 찬송 어쨌든 간에 찬송을 많이 하면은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기도를 한마디씩만 해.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한 데 가두심은 모든 사람으로 긍휼을 베풀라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만 하면 돼요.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예수, 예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순종치 않게 만들어 놨어요. 하나님과의 순종을 못하도록 만들어 놨어. 순종치 아니하면 내 가두셨다 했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요 아까 읽어드린데 순종치 아니한데 가두셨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믿어서 우리가 전능하신 여호와께 순종할 수 있도록, 전능하신 여호와께 복종할 수 있도록, 너희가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은 너희의 마음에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예레미야 이 장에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순종치 않는데 가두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이 시편 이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롭사오니 내게 돌이키사 음, 돌이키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고, 저 우리의 조상, 우리의 믿음의 조상인 저 다윗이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긍휼히 여겨달라고. 나를 긍휼히 여겨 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또 해야 되며, 그런데 아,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또 보면 하나님이 음, 그거는 내야 했죠. 아, 그러니까 우리는 어, 또 로마서 구 장 삼십삼 절에 기록된 바 내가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같으니라. 무슨 말이냐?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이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이 베드로는 그게 예수다 하고 예수님이다 하고 예수님이다 하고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거치는 돌 걸리는 반석으로 하나님이 세웠다는 것입니다. 근데 순종치 않게, 사람들을 순종치 못하게, 하나님의, 하나님께 순종치 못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리 정하신 것이라 했잖아요. 베드로로, 베드로로 전한 말씀에 그렇게 거치도록 걸리는 반석이 되도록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다. 이는 그 저희로 순종치 아니함에 가두신 것은, 순종치 아니함에 가두신 것은 저희로 그리 정하신 것이다 그랬어요. 정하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믿어서 우리는 전능하신 여호와께 복종하고 순종할 수 있는 전능하신 여호와를 믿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